여러분 시장하시길 바래요. 대만에선 1,000원이면 맛있는 굴국수 한 그릇을 살 수 있어요. 이 나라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야시장이 있는데 어떠한 예산이라도 그에 맞는 길거리 음식을 많이 찾을 수 있어요. 여행할 때 무거운 옷짐에 고생한 건 원치 않죠? 또 그 절반도 사실 안 입게 될걸요? 짐 공간을 절약하고 좋은 세탁소를 찾아보세요. 말레이시아에서는 1,000원에 약 0.5kg의 옷을 세탁할 수 있어요. 아, 잊어버릴 뻔했는데 같은 가격으로 현지에서 멋진 아침 식사를 할 수 있어요. 만약 카리브해에 갔는데 해적 옥수수 꼬치구이가 먹고 싶다면 해적인 걸 증명하면 돼요. 아, 농담이고 1,000원이면 돼요. 1,000원으로 계란 10개 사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말레이시아에선 가능해요. 달걀은 왜 10개씩 팔까요? 베트남에서 어떤 1,000원짜리 옵션을 선택하시겠어요? 현지 커피 2잔, 지역신문 5개, 1년짜리 오토바이 보험, 머리 감겨주는 서비스 또는 맛있는 롤 4개? 흐흐, 이제야 말이 통하네요. 저예산으로 인도네시아에 있다면 항상 닭죽, 미트볼 그리고 닭국수의 풀코스 요리를 먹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호텔로 돌아갈 때 도움이 필요하다면 오토바이 택시비가 1,000원 정도 들어요. 거리가 충분히 짧다면 말이죠. 태국 방콕에는 넓은 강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여러분을 데려다주는 긴 배가 있어요. 그리고 1,000원으로 6번을 탈 수 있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비행기 타느라 발이 부었나요? 필리핀에서 30분짜리 발 마사지를 자신에게 선물해보세요. 실제로 1,000원이면 그곳에서 살 수 있어요. 안녕 스리랑카. 거기 있는 동안 약 1,000원으로 섬을 가로지르는 5시간짜리 버스나 기차를 탈 수 있어요. 만약 여기저기 여행하고 싶지 않다면 같은 가격에 전통적인 코코넛 팬케이크를 먹을 수 있는 몇몇 지역 장소를 검색해보세요. 한편 아르메니아에선 큰 밀가루 한 팩, 커다란 감자 한 봉지 또는 빵 세 덩어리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어요. 이 많은 걸 갖고 뭘 하죠? 터키는 어때요? 추수감사절용 말고요. 주머니에 동전 몇 개밖에 없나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터키식 차 한 잔이 있어요. 사실 이건 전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뜨거운 음료예요. 아님 뭔가 맛있는 게 먹고 싶다면 달콤한 페이스트리 바클라바 한 조각을 먹을 수 있어요. 좋아요. 1,000원이면 엄청 큰 조각은 못 먹겠지만 그래도 그만한 가치는 있죠. 핫도그가 1,000원이라고요? 함정이 아니라 마케도니아 거리에서 실제로 볼 수 있는 진짜 가격이에요. 한편 크로아티아에서는 대중교통 티켓, 지역신문 또는 맛있는 아이스크림 한 숟갈을 먹을 수 있어요. 오, 네, 그리고 동네 커피숍에서 카푸치노 한 잔도요. 좋은 커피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네, 이탈리아요. 밤샘 파티한 후 정신을 바짝 들게 해줄 에스프레소가 필요한가요? 걱정 마세요. 1,000원으로 사려면 관광지가 아닌 곳을 찾아다녀야 하지만 그래도 할만해요. 로마에서 볼거리를 찾고 있다면 분명 콜로세움 사진을 몇 장 찍고 싶을 거예요.
사실 무료지만 글래디에이터 복장을 차려입은 현지 배우들이 있고 그들에게 최소 1,000원을 팁으로 주는 게 관례예요. 별로인가요? 같은 가격으로 물 2병을 살 수 있어요. 근데 잠깐, 잠깐, 잠깐. 이탈리아가 끝이 아니에요. 이번엔 완전 세게 1,000원을 더 써서 집을 사는 게 어때요? 네, 제대로 들었어요. 좋아요. 정확하게 말하자면 이 집들은 1유로짜리니까 약 1,350원 정도 되겠지만 흥정을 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아니요, 이탈리아 부동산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싼 것도 아니에요. 여기엔 사연이 있어요. 이탈리아가 인구를 늘리기 위해 작은 마을로 새로운 주민들을 끌어들이려고 하고 있어요. 사람들은 일자리를 찾기 위해 이 지역을 벗어나 도시로 이주해 나가고 있거든요. 이 마을들은 거리의 생기를 되찾고 싶어 할 뿐이에요. 이제 영국으로 이동할게요. 분명 1,000원으로 살 수 있는 게 있지만 문제는 그걸 감당할 수 있느냐가 문제예요. 1,000원짜리 절인 달걀 어때요? 네, 달걀인데 삶은 다음 식초에 절인 거예요. 그쪽에선 보통 생선 요리에 곁들여 제공되는 대표적인 부가 메뉴죠. 런던에 있다면 1,000원으로 대부분의 박물관을 방문할 수 있어요. 네, 딱 걸렸어요. 그곳 박물관들은 거의 무료죠. 그럼 절인 달걀 먹을 분 계세요? 정통 바게트를 맛보지 않고는 프랑스를 갔다고 할 수 없겠지만 더 좋은 건 그걸 1,000원에 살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바게트는 프랑스어로 막대기란 뜻이고 가장 유명한 프랑스 제품 중 하나죠. 1920년에 제빵사들이 새벽 4시 이전에 일을 시작하거나 밤 10시 이후까지 일을 할 수 없도록 하는 법이 통과되었어요. 제빵사들은 모두를 먹이기 위해 빨리 구울 수 있는 빵을 생각해내야 했죠. 그리고 짜잔! 그때 바게트가 생겨났어요. 아이슬란드는 아름다운 나라지만 세계에서 가장 비싼 나라 중 하나이기도 해요. 아이슬란드에서 1,000원으로 살 수 있는 건 많지 않지만 우유는 예외예요. 맛있는 과자 봉지는 어때요? 이 오후 간식은 아일랜드에선 약 1,000원이에요. 전 스모키 베이컨 맛 주세요. 룩셈부르크에선 이 가격으로 1.5리터의 물을 얻을 수 있어요. 네, 많은 일이 일어나진 않지만 그래도 흥미로운 나라죠. 세계 유일의 대공국이거든요. 그게 뭔진 모르겠지만요. 벨기에에서도 1,000원으로 살 수 있는 건 많지 않지만 씹는 껌이라면 쓸모가 있을 거예요. 핀란드에선 공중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잘 물어보면 길 아래 커피숍이 이 돈을 절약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 폴란드에는 도넛처럼 생긴 전통 디저트가 있는데 두 개에 1,000원이에요. 그 반죽은 풍부하고 폭신폭신하고 잼이 가득 차 있고 슈가 파우더가 뿌려져 있어요. 전통적으로 폴란드인들은 이걸 기름진 목요일에 먹어요.
미국에서도 사람들이 이것에 열광했지만 우린 이걸 기름진 화요일에 먹죠. 화요일, 목요일, 감자 포테이토. 전 일주일 중 아무 때나 이거 몇 개는 먹을 수 있어요. 스위스를 방문하신다면 1,000원보다는 좀 더 필요하지만 그래요. 식품 잡화점에 들러 진짜 작은 스위스 치즈 한 조각을 맛볼 수 있어요. 얼마나 맛난 걸 놓치고 있었는지 볼 겸요. 심지어 돈 내라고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1,000원으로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건 아마 사과 한 개일 거예요. 아마도요. 핀초, 이건 스페인 전통 간식인데 보통 야채, 피클 또는 고기 같은 토핑이 있는 빵이에요. 어디에서나 이걸 팔지만 이걸 1,000원에 파는 좋은 동네 가게들은 보통 비관광지에 숨겨져 있어요. 그게 단돈 1,000원이라고요? 괜찮은데요? 독일에선 프레첼을 찾아 먹으세요. 아니요, 그런 프레첼이 아니라 갓 구운 빵인데 엄청 맛있어요. 아니면 면봉 400개를 살 수 있어요. 배가 안 고프다면요. 스웨덴은 날씨가 화창하네요. 산책을 하면서 하루를 즐기고 있고 뭔가 시원한 게 먹고 싶은 기분이에요. 물론 1,000원으로 말이죠. 우와, 아이스크림 좋아요. 저도 완전 낚였네요. 저도 주세요. 브라질 가시나요? 좋아요. 1,000원으로 신선한 오렌지 주스 한 잔을 사거나 더 좋은 건 하루 종일 배낭 메고 돌아다니고 싶지 않다면 가장 가까운 버스 정류장으로 가보세요. 거기엔 사물함이 엄청 많아서 짐을 모두 사물함에 넣고 해변으로 곧장 갈 수 있어요. 콜롬비아를 볼 차례예요. 수도 보고타에서 비스킷 2개와 커피 또는 아레파라고 다른 맛이 나는 전통 옥수수 별미를 먹을 수 있어요. 그런 다음 커피를 더 마셔요. 만약 뉴욕을 돌아다니고 있다면 그 가격에 맛있는 피자 한 조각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요. 차나 자전거 타이어 펑크 났나요? 에어펌프 이용 가격 아시죠? 끈이나 단추 몇 개, 풍선 몇 개 혹은 뭐 이런 잡동사니가 필요한가요? 99센트 스토어로 가보세요. 그리고 캐나다에선 상추를 살 수 있고 코스타리카에서는 수박, 파파야 또는 파인애플, 그리고 탄자니아에선 맛있는 감자 오믈렛을 살 수 있어요.